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군포 생각공장입니다. 오늘도 군포 트리아치입니다. 확실히 스튜디오는 불빛도 다르고 화면이 다르네요. 와, 스튜디오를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기존까지 전매 물건을 굉장히 많이 받아놨는데요. 그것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전매 물건 중에 정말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지산이 보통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제가 지금 군포 트리아치에 와 있지만은 여기도 1300만 원대가 최고로 싼 거고요. 그리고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 1, 2, 3층 다 갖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물건이 어디 있냐면은 오션 센트럴비즈는 750, 아직 700만 원대이니까 저렴하잖아요. 대장인데. 그리고 지금 또 우리가 수원 현대테라타워 패스트웍을 하는데 얘가 평당 1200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1100만 원대 하기로 했는데 수지타산이 안 맞는데요. 그래서 1200만 원대로 올랐고요. 망포역에 지산이 있는데요. 여기는 1600만 원대, 1700만 원대, 뭐 어쩌다 싼 거는 뭐 1500만 원대도 있는데 1700만 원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는 것들이 다 지금은 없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오산 6, 7블럭 하기로 했는데 PF는 났는데 현대테라타워 사정상 수원에 있는 현대테라타워 하나만 하자, 오산은 내년 7월로 연기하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것들도 많이 PF가 안 나거나 해서 뭐 안 되게 됐습니다. 많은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건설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을 돌릴 게 어디냐면 이렇게 비싼 재산을 하느니 지금 이미 분양 받아 놓고 겁내서 내놓는 그런 물건들, 전매 물건들을 여러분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눈여겨보시라고 가지고 온 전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일단 첫 번째 미사 3차 한강 클러스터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14.9평이고요. 분양 면적은 30.17평인데요. 부가세가 1484만 4,600원이라서 전체 합계 금액이 2억 3,354,600원입니다. 그런데 공급가는 2억 1,866만 원이고요. 이 중에서 부가세를 돌려받아요. 나중에. 대출은 80% 계산하니까 1억 192만 8천 원 나오고요. 그래서 이자를 계산해 보니까 이게 5%대 이자를 해준다고 했거든요, 거기서. 그래서 72만 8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좀 더 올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일단 10% 있으셔야 되고, 즉 지난번에 10% 낸 거 말고 또 10%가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4,300 정도는 있어야 되고, 부가세를 포함하면은 좀 더 있어야 되죠. 그리고 부가세는 돌려받고, 그리고 나서 등기를 치신 다음에 취득세를 내셔야 되는데 4.6%의 취등록세를 내시면 되는데, 4.6%의 취등록세는 보통 카드로 내도 되더라고요. 나의 한도가 뭐 500만 원이다 해도 카드 회사에 전화를 해서 이 취등록세 낼 거다 하면은 늘려줍니다. 그러면 그걸 7개월 분할로 내면 돼요. 여기 들어가셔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투자를 해놓고 싶으신 분은 미사 3차, 한강 미사 3차 바로 한강변에 있고요. 지금 입주 물건이에요. 지금 입주가 진행되고 있으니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미사 3차 여러분한테 알려드렸고요.
장점을 잠깐 소개하면 지하철 5호선과 9호선이 앞으로 여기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5호선 연장 미사역이 확정되었으며 9호선 연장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한 직선거리로 잠실역이 10km, 삼성역 무역센터가 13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또한 여기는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며 올림픽대로, 서울 양양고속도로 등이 연결되고 서울 외곽순환도로 등 상일 IC도 인접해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한강이 옆에 있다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보고요. 또한 복층은 여기는 허가가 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복층이 합법적이라는 것도 매우 좋은 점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오산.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